안녕하십니까. 주식 투자로 평생 돈벌이를 준비해드린 마이웨이스탁입니다. 자, 우리는 세상에 일이 잘 안 풀릴 때 예, 흔히 떠올리는 게 뭡니까? 바로 고르디우스 매듭이죠. 이거 너무 어렵고 복잡하게 꼬여있기 때문에 누구도 풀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알렉산더 대왕이 단방에 풀어버렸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칼로 삭둑 잘라버렸잖아요. 어쨌든 풀었죠. 예. 알렉산더 대왕의 위대한 점은 지금까지 사람들은 이 매듭을 손으로만 풀어야 된다, 이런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걸 깨버리고 손 대신에 칼이라는 도구로 바꿔버렸잖아요. 그렇죠? 예. 이렇게 세상살이 힘들고 어렵다, 모든 분야에서 안 된다고 할 때 방법을 바꿔버리면 이해로 쉽고 간단하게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죠. 아, 주식 너무 어려워, 힘들어. 그래서 어떡합니까? 남들한테 물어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 남한테 물어보는 거는요, 이거 알고 보면 도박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주식 투자는 확률 게임이고 그리고 주관적 감정이 개입이 되기 때문에 이건 애시당초부터 남한테 물어가지고 성공할 수 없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들 전문가라는 사람한테 물어보고 한다는 건 바로 도박이다. 그럼 내가 스스로 해내야 되는데 이거 이천 개 넘는 종목에서 어떻게 내가 한두 개 뽑아내고 그리고 매매점 판단한다는 말인가. 그리고 더욱이 나는 가방끈도 짧고 초보 처음인데, 예, 관계없습니다. 여러분이 주식 투자에 대한 시각을 바꿔버리게 되면은 쉽고 재미있게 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다. 예. 자, 그 방법이 과연 뭘까? 그 말이죠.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이 주식 방법, 정보 예측 투자, 이거를 큰손 대응 투자로 바꿔버리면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정보 예측 투자하는 거는 호재가 있으면 오르고 악재가 있으면 내린다, 재무제표 좋으면 오르고 나쁘면 내린다, 뭐 우량주 불량주 이런 거 따지잖아. 그쵸? 예. 요것 때문에 어렵고 힘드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이 정보 예측 투자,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정보란 건 아주 많잖아요. 기업 내적인 재무제표 관련 수백 가지, 그리고 외부 정보 수만 가지가 넘습니다. 이걸 최대한 많이 수집 분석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우리가 잘 해냅니까? 일반 투자자들이. 아, 그러니까 전문가한테 물으면 된다. 여러분, 전문가란 사람들도요, 이 정보의 극히 일부분만 가지고 떠들 뿐입니다. 마치 장인 코끼리 만지는 식으로. 그래서 전문가 믿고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래도 전문가가 낫겠지. 예. 근데 다시 한 말씀을 드리지만은, 어, 남한테, 특히 전문가한테 종목 추천받아 매매하는 거, 그거 도박입니다. 예.
이건 수백 년 주식 역사가 남한테, 전문가한테 믿어가 안 된다는 거 대부분 다 실패했기 때문에 그걸 증명을 해준 겁니다. 예. 그래서 확률 판단 기준이고 어, 주관적 감정이 개입이 되기 때문에 이건 애시당초 안 된다. 감정은 본인만이 극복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주식 투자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만의 기준을 정하고 스스로 해나갈 때 성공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예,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아니 너무 어렵고 복잡한데 어떻게 할 건가. 그래서 정보 예측 투자 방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바꾸는가, 큰손 대응 투자로 바꿔버리라, 그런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이 주식시장에는 대부분 종목마다 그 종목에 대해서 먼저 정보를 접하고 그리고 그 주식을 먼저 매매해가는 선도 세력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러한 선도 세력들을 통칭해서 큰손이라고 얘기하는데, 어, 만일에 말이죠. 이 큰손의 움직임을 포착할 수 있다면 매수하는 것과 매도하는 거 어때요? 따라하면 될 거 아닙니까? 예. 이게 바로 뭐냐 하면은 파워 분석법입니다. 큰 손을 포착해서 따라하는 것. 예. 큰손 대응 투자입니다. 흔히들 아, 나는 큰손 따라하는데도 잘 안 된다, 그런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뭐냐 하면은 증권사 아, 에이치티에스라든가 뭐 그 다음에 증권거래소에서 발표되는 거, 오늘 외국인 무슨 종목 얼마 매수, 기관 얼마가 매수, 매도 이런 걸 보고 따라하는데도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아, 기관 투자가면은 전부 큰 손이다, 지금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덩치만 크다고 큰 손이 아닙니다. 사실 알고 보면은 외국인 기관 투자가 작전 세력들 중에서도 바보같이 실패하는 투자자 많아요. 예, 여기 파워 분석법에서 큰 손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외국인 기관 투자가 작전 세력들 중에서도 궁극적으로 성공하는 세력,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그럼 큰 손을 어떻게 해서 어, 볼 거냐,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언제 하고 언제 매수, 매도하는 거를. 예. 다행히 방법은 있습니다. 이 주시장에는 그때그때 거래된 주가와 거래량 움직임 표시하게끔 돼 있잖아요. 그리고 큰 손은 덩치가 크죠. 그래서 큰 손이 매수 매도할 때는 주가와 거래량 움직임상 독특한 특징을 대부분 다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포착해서 대응 매매하는 겁니다. 예. 이 파워 분석법은 글자 그대로 어, 익히고 습득하는데 남녀노소 가방끈 길고 짧고 아무 관계 없습니다. 쉽고 재밌게 익힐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요렇게 파워 분석법은 기존의 정보 예측 투자는 이 기본적 분석법, 요걸 바탕으로 하라 그랬는데 이게 너무 어렵고 복잡한 거 아닙니까? 그럼 파워 분석법은 큰손 대응 투자 파워 분석법은 무엇을 기준으로 하는가? 바로 이겁니다. 주식시장에서 영원히 변치 않는 세 가지 법칙.
첫째, 힘센 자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정보가 빠르고 돈 많은 큰 손이 이기게끔 되어 있죠. 두 번째, 모든 투자자의 목적은 저가 매수, 고가 매도입니다. 큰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 주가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큰손이 샀다 팔았다 하면은 오르고 내리게 반복하게 되어 있죠. 경기 흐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자, 그래서 요건 어때요? 요건 이해하기가 쉽죠. 요거 외우지 못할 분 없을 겁니다. 여기서 모든 매수 매도 기준, 종목 선정 방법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 요걸 그럼 어떻게 익힐 건가? 예, 요건 말이죠. 여러분들요, 마이웨이스탁 아, 홈페이지, 예, 또는 아, 네이버에서 마이웨이스탁 검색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면은 어, 여기 홀로스키 파워 분석법 실전평강좌 여기에서 익힐 수가 있습니다. 자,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여기 있죠. 예, 홈페이지. 맨 왼쪽에 요 입문편이 있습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은 입문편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뭐 필요하신 분은 입문편 다시 한번 보시고 동영상 강좌니까, 아, 그리고 실전편 강좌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세 번째 필독이라고 돼 있죠. 예, 요거 클릭하시면은 파워 분석법 탄생 배경, 전직 펀드매니저 충격정은 요거 있죠. 예, 요거 어, 파, 탄생 배경은 제 실제 체험담이니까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두 개 보시게 되면은 아, 주식 투자에 대한 시각이 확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방금 말씀을 드렸듯이 에, 우리가 아, 이 주식을 어려워하는 것은 어, 바로 어, 요 정보 예측 투자를 해야 된다. 요것 때문에 어렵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 사실 정보 예측 투자가 최고의 방법이에요. 그러나 그 방법은 최소한 수백억, 수천억, 수조 원을 굴리는 큰손 입장에서 수많은 고급 애널리스트 고용해가지고 이걸 철저하게 수집 분석하면서 해나가는 겁니다. 정보 예측 투자를 가치 투자를 하는 거죠, 소위. 예. 그러니까 그거는 큰 손의 입장이고 우리는 그 큰 손이 하는 것을 그 등에 올라타서 매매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파워 분석법이에요. 예. 자, 아, 요, 뭐, 파워 분석법 요거를 하시되 또 지금 그, 어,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아, 지금 그동안 뭐, 어, 주가가 너무 크게 많이 떨어지고 미국 금리 인상이다, 뭐 환율 문제다, 우크라이나 전쟁 문제다, 아, 인플레 문제다. 이게 너무너무 지금 큰 이, 어, 이 악재들이 많은데, 에, 어떻게 지금 주식하느냐, 위험한데. 자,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이 또 주식 투자해야 할, 아, 제로의 찬스라는 걸 제가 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어, 이건 지금 그, 어, 이 종합지수, 예, 우리나라 거래소 종합지수 오십 년의 모습입니다. 뭐 오십 년 해봐야요. 실제 차트 모습 나타낸 거는 천구백팔십사 년부터거든요. 약 지금까지 삼십팔 년 정도 이 차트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아, 요거는 그 오십 년까지 앞으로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 에, 요거는 증권사 차트가 아니에요. 예, 증권사 에이치티에스 차트가 아니고 요 마이웨이스탁. 예, 아까 얘기했죠. 어, 마이웨이스탁. 예, 요거, 어, 네이버에서, 어, 검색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마이웨이스탁에서 자체 개발한, 아, 요거는, 아, 파워 분석 차트라고 얘기합니다. 예, 파워 분석 차트. 예, 요 파워 분석 차트는 큰 손의 움직임을, 아, 효과적으로 포착하기 위해서 개발된 겁니다. 어, 아마 그 이 오십 년까지, 어, 모든 종목에 대해서 오십 년까지 볼 수 있도록, 어, 되어 있는 거는 아마 국내에 없을 겁니다. 증권, 어, 어떤 증권사에도 없을 거예요. 어, 전문가들도 마찬가지고, 어, 여기에 유일할 겁니다. 아마 마이웨이스탁에서 뭐 그렇게 길게 보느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이 삼성전자다 이런 것은요, 길게 보게 되면은 뭔가 그, 어, 이 어떤 그 비슷비슷한 트렌드랄까, 아, 반복적인 어떤 그런 스타일, 그런 게 드러 나타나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어, 반드시 길게 보시고, 여기에, 어, 여기 삼면경이라 그래가지고, 어, 여기 지금 보시면은, 어, 맨 위에는 요거 단기 움직임입니다. 예. 그리고 오른쪽 아래는 중기 움직임이고 왼쪽 아래는 장기 움직임. 예. 요거는 월봉 삼십 년 볼 수 있도록 해놨는데, 이렇게 단기, 중기, 장기를 동시에 보고 하는 것은 소위 이제 나무와 아, 숲을 동시에 보고, 어, 매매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있잖아요. 물론 이거 장중에 실시간 움직이고요. 그리고 장중 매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분봉 삼면경도 여러 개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뭐, 아, 삼 분봉, 뭐 일, 오른쪽에 일 봉, 주봉, 또 일 분봉, 삼 분봉, 오 분봉 여러 개 다 준비되어 있어요. 여러분이 그 매매하시다 보면 요즘은 상한가 하루에도 삼십 퍼센트 가버리니까 장중에 매매할 수 있는 분은 하는 게 굉장히 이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는 방법이죠. 잘하면은. 예. 근데, 어, 이런 게 있습니다. 어, 이 분봉상으로는 지금, 음, 매도 모습이 나왔지만은 이때 매도를 할 건가 아닙니다. 팔아버리고 나면 올라가는 경우 많아요. 분봉상. 그 분봉상 매도 모습이 나와도 일봉이나 주봉상 이건 아직 아니다 할 때는 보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반대로 어, 일봉상 매수 모습이 나오더라도 아, 아, 아니 아니 분봉상 매수 모습이 나오더라도 어, 일봉이나 주봉상 아직 매수 모습이 아니다 그럴 때는 이거 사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장중에 분봉 보고 아 이거 매수하기 좋은 때다라고 샀는데 손해보는 경우가 많은 경우가 그런 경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주식을 매매할 때는 반드시 이 나무와 아, 숲을 동시에 봐야 됩니다. 이걸 아, 시연한 게 바로 삼면경입니다. 예. 단기 요 삼면경, 단기, 중기, 장기를 동시에 보면서 주가 움직임 포착하는 거, 큰손 움직임 포착하는 거. 그 상세한 내용은 여러분들 마이웨이스탁 홈페이지 실전편 강좌에서 어, 익혀주시고요. 자, 왜 지금이 적극적으로 어, 주식해야 할 때인가? 여기 지금 보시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들 주식 언제 다 <laughs> 뛰어드느냐 하면은 이 고점 여기, 예? 어? 여기요. 예? 이럴 때 뛰어든단 말입니다. 여, 여기가 언제입니까? 삼천삼백 포인트대. 예. 아유, 이때 뭐, 이 배우는 것도 이때 배운다고 야단이에요. 예. 초보고 뭐 처음이고, 어, 그 다음에 또 기존에 하는 사람들은 이 고점에서 대규모 자금을 또 융통을 한다든가 구해가지고 대규모 찌르고 하는데 이 잘못된 겁니다. 이때는 여러분들이 공포를 느끼고 불안하게 주식을 매도해야 될 때인데 그 기준이 없다 보니까 무조건 여기서 매수에 들어가거든요. 왜 여러분들 고점에서 매수에 들어가느냐 하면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부 다 무슨 투자합니까? 정보 예측 투자하잖아요. 여러분 이 정보란 건 여러분이 어디서 접합니까? 바로 신문, 방송 등 인터넷 매체, 뭐 이 대중 언론 매체거든요. 예. 여러분 대중 언론 매체에서는요, 주가가 이렇게 크게 올라갔을 때 예, 꼭지 부근에서는 여기 온갖 그 호재를 다 쏟아냅니다. 대형 호재. 예? 온갖 호재를 다 쏟아내요. 예. 그래서 그 호재 정보 예측 투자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대중 언론 매체를 보고 야 엄청나게 호재가 많이 나오구나, 이 완전히 호재의 꽃밭에 앉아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무조건 앞으로 주식 크게 올라갈 것 같아. 지금 하면 큰 돈 벌 것 같아. 그렇게 해서 뛰어들고 초보도 뛰어들고 처음도 뛰어들고 기존에 하는 사람들도 대규모 자금을 아, 무리해 가지고 소위 영끌, 예? 영끌해 가지고 막 집어여 버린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서 다들 물려버리는 겁니다. 예. 근데 막상 이제 지금 이렇게 폭락했을 때 이때는 어떻게 하는가? 이때는 공포를 느끼고 비관해서 주식을 안 하려고 그럽니다.
또 이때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이렇게 폭락했을 때 요즘도 신문이나 방송 보면은 뭐 경제가 어려워지고 뭐 환율이 어떻고 뭐 굉장히 그, 어, 이 부정적인 비관적인 뉴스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걸 보고 있으면 여러분들 자꾸 대중 언론 매체 정보 예측 투자 여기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티비 신문 방송을 보고 있으면 인터넷 봐도 아 아직은 아니다, 위험해, 잘못하면 큰일 나, 제이아이엠에프가 와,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서는 비관을 여러분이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프로는 이때 용기를 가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일반 투자자들 비관할 때 예, 여기서 뛰어드는 게 아니라 여기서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뛰어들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게 지금 여러분이 길게 봐야 이 모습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이거 자세히 한번 보세요. 예, 요 부분, 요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 요게 이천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요게 기간이 십사 년간입니다. 십사 년간. 십사 년간 가만히 보면은 요거 이천 포인트 전후입니다. 이천 포인트, 일, 이백 포인트 또는 천구백, 아, 천구백, 천팔백 포인트, 이천 포인트 전후. 묘하게도 우리나라가 십사 년 동안 이천 포인트 전후 가격대에서 종합주식가 유지되어 왔습니다. 물론 그 두 번 이제 폭락을 했죠. 한 번 폭락했다 금방 올라왔을 때 오늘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그 다음 요때 폭락했다 올라온 거는 아, 코로나 사태 때. 예. 이렇게 아, 이천 포인트 유지가 되다가 아, 이천 포인트 깨버리고 나면은 금방 올라와 버립니다. 이게 무엇을 얘기하냐면은 이 이천 포인트대가 우리나라 아, 주식에 참여하고 있는 주로 이제 연기금이나 기관 투자, 외국인들, 대형 그 큰 손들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주식시장 평균 적정 가격대는 이천 포인트대다. 이렇게 십사 년간 공감대를 이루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금융위기가 왔을 때도 코로나 왔을 때도 이 큰 손들이 조금씩 팔았을 뿐이지 대규모로 다 안 팔아버린 겁니다. 왜? 이 이천 포인트 요 가격대가 대한민국 주시장의 적정 가격대라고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 이건 지금 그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일, 이 년도 아니고 무려 십사 년 동안 이렇게 이천 포인트대를 유지를 했다는 거는 강력한 지지선이 되는 겁니다. 요게. 예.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삼천삼백 포인트에서 무려 천이백 포인트까지 빠졌다가 이천백 몇십 포인트에서 지금 약간 올라와 있는데, 이게 바로 강력한 지지선 이천 포인트대의 지지를 받고 있는 겁니다. 현재가. 예.
여러분 이때 용감하게 뛰어들어야 되는 건데 다들 올라가야 용감하게 뛰어들어요. 그래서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대중투자자는 대중 언론 매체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대중투자자는요, 미안하지만 일반 투자자 대부분은 이거 영원히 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막말로 또 이 주식시장에서 한 사람 잃고 한 사람 따는 건데 니 돈 내 돈 태워놓고 내가 니 돈 빼앗느냐 니가 내 돈 빼앗느냐, 이 돈 빼앗기 전쟁터란 말이에요. 알고 보면은. 예. 우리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은 여기서 그러면 누가 아, 이 돈을 잃겠습니까? 결국 일반 투자자가 돈 잃게끔 돼 있잖아요. 큰 손들은 따게끔 돼 있고. 예. 그래서 일반 투자자들은 맨날 전달한다는 게, 예, 저점에서는 겁이 나서 팔아버리고 고점에서는 흥분해가지고 사고, 그러니까 봉이 될 수밖에 없죠. 자, 지금 어떻게 됩니까? 이 강력한 십사 년간의 심리적 지지선, 여기서 딱 지지가 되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적극적으로 주식할 때인데 지금 그러면은 이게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까? 바로 급등을 할까? 아닙니다. 뭐 급등할 수도 있겠죠. 이것처럼. 아, 그러나 또 어, 급등할 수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좀 올라가다 다시 또 밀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조정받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바로 조금 올라가는 차다 확 빠질 수도 있습니다. 아, 금융위기나 아, 이 코로나처럼 그때는 무조건 아마 급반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난 십사 년간의 그 행태를 봤을 때는. 예. 자, 어쨌든 이랬든 저랬든 지금은 적극적으로 주식을 할 때다. 예. 그리고 또 하나, 뭐 아이엠에프, 제이의 아이엠에프 그러는데 그건 여러분들 뭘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그때의 아이엠에프 시절의 이 우리나라 아이엠에프 시절의 우리나라 기업 경쟁력, 국가 경쟁력하고 현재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죠. 그 당시에 뭐 아이티라든가 반도체, 이 지금 우리 강국이잖아요. 그죠? 그거 있었습니까? 없었잖아요. 그 다음에 가전, 어, 휴대폰, 이거 지금 강국 아닙니까? 그 다음에 또, 어, 이 조선, 자동차, 자동차 강국 아닙니까? 그 다음에 또, 어, 전자 배터리, 예? 예, 전자 배터리 이거 강국이죠. 그뿐입니까? 원자력 강국 아닙니까? 원자력. 예? 이 파생되는 그, 어, 이 기업들이 굉장히 이 산업이 영향이 큽니다. 원자력이. 예. 원자력 강국이죠.
그 다음에 이 모든 것이 바로 K 브랜드인데 한국의 브랜드를 획기적으로 개선시켜주는 지금 한류, 예. 그 당시에 한류라는 게 없었잖아요. 전 세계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음식이다, 뭐 옷이다, 그 다음에 뭐 K-뷰티 화장품이다, 뭐다 해가지고 연관 산업들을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잖아요. 예. 그리, 그리고 이러한 엄청난 그, 어, 이 경쟁력을 지금 갖추고 있고, 그 다음에 또 그때 당시에는 뭐 외환 보유고가 뭐 심지어 한 오십억 달러 이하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은 뭐 사천억이 넘지, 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 가지를 이렇게 봤을 때 지금 너무, 어, 위기에 도사릴 필요가 없다. 예. 적극적으로 해나가야 된다. 다만 적극적으로 하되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 이 소위 이제 전문가라는 사람들, 정권 티비, 경제신문, 아, 유튜버, 인터넷 사이트, 증권사 이런 직원들한테 물어보고 했잖아요. 이게 소위 이제 전문가입니다. 예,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전문가 믿고 하는 건 이 도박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또다시 실패를 반복하지 말라 그런 얘기입니다. 남 믿지 말고 나를 믿으세요. 여러분 자신이 이 모든 이 전문가들보다도 더 똑똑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제가 소개하는 홀로서기 파워 분석법입니다. 전 종목 쉽게 내가 매일처럼 종목을 뽑아내고 장중에도 수시로 매매점 판단해서 매매하는 겁니다. 예, 그 홀로서기 파워 분석법. 이렇게 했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겠죠. 그 과정에서도 여러분이 연습 매매 계속하기 때문에 또 마이웨이스탁 자체 라이브 방송국이 있기 때문에 에, 실전 매매 훈련 방송을 어, 같이 진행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라이브 방송 실전 훈련 방송 있죠. 이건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방송입니다. 움직이는 주식을 보면서 매매 훈련하는 거예요. 자동차 도로 연습하듯이 아주 좋아합니다. 이걸 받게 되면은 비로소 여러분들이 아, 전문가 믿고 저 사람들한테 종목 추천받아 매매하고 시황 듣고 상담 받는 게 바로 그게 도박이구나. 절실히 여러분이 느낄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예. 자, 그래서 어, 또 이거는 이제 한번 익혀버리면 평생 돈벌이가 되어버립니다. 예. 그래서 이, 이번 기회에, 예, 또 타이밍도 아주 좋을 때입니다. 주식, 주식은 타이밍의 예술 그러잖아요. 아, 이때 내가 직접 종목을 뽑아가지고 제때 매매하는 거, 예, 홀로서기 이, 이 평생 돈벌이 기술을 확실하게 한번 어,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